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누구보다 꼼꼼하고 자세하게 올려드리는 문준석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역 10분 거리면서 평지에 경안천을 품은 1억대 넓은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단지 모습으로 8m 도로가 확보되었고 평지에 주변 빌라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보 2분 거리에 경안천 산책로가 만들어졌고 앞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공원이 만들어져 있으며 아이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어 자녀 키우기도 좋고 조금 더 올라가면 쉼터인 정자와 연못이 있어 자전거를 타다 쉬는 공간이나 주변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나와 편하게 쉬는 공간으로 좋습니다. 옆에 전통 그네와 운동시설도 있고 넓은 경안천 뷰가 보이고 산책로 및 자전거길이 만들어져서 운동하기도 좋고요. 경안천 따라 조금만 더 걸어가면 넓은 잔디공원이 만들어져 있어 가족들과 산책하기가 좋고 운동하기도 좋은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잔디공원 옆엔 다목적 체육관과 인조 잔디구장이 있고 앞으로 운동시설도 만들어져 있고요. 축구장으로 이동해 볼게요. 축구장은 주말에 모임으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고요. 다목적 체육관으로 들어오면 농구장도 있어 주변 분들이 운동 모임을 많이 가지는 곳입니다. 지금도 열심히 운동 모임을 하고 계시네요. 다시 돌아와 건물 외관입니다. 아래는 관리 편하게 파벽돌로 마감되었고 위론 파스텔톤의 투톤이 이쁘게 잘 어울립니다. 내진 설계 건축물로 튼튼하고 무인경비 시스템으로 보안이 좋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복도도 요즘 카페 인테리어로 많이 사용하는 회색톤 파벽돌 마감이 눈에 띄고 계단 아래 공간도 있습니다. CCTV도 건물당 4대씩 있어 보안이 좋고요. 계단이 아쉽지만 엘리베이터까지 있어 1억대라는 게 놀라운 현장입니다. 내부 모습으로 티센크루프 제품의 음이온, 향균, 공기정화, 절전 모드가 가능하고 8인승 제품입니다. 현관문엔 push-pull door lock이 설치되어 사용 편합니다. 현관입니다. 깔끔하고 우측 아래 나무 무늬로 포인트를 줬고 신발장도 3칸이 설치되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었고요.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삼중문이 기본 옵션으로 바람과 소음을 한 번 더 막아줍니다. 거실로 이동해 볼게요. 거실입니다. 상당히 넓은 거실이 만들어졌고 바리솔 등의 포인트 간접 등이 세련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천정 높이 2.35m, 거실폭 4.3m, 아트월 3.8m, 소파자리 3.5m로 1억대라곤 믿기 힘든 거실 크기를 자랑합니다. 아트월의 기능성 에코타일과 반대편인 소파자리의 유럽 감성의 몰딩 포인트가 눈에 띄고요. 아트월의 인터폰 스위치가 있고 보일러 조절기는 사용 편한 주방에 설치되었습니다. 창호는 KCC 시스템 창호에 유리는 2억 넘는 현장들도 한 장만 로이 유리를 사용하는데 이곳은 이중창 모드 비종 2류 복층 로이 유리를 사용해 단열에 좋습니다. 거실 안에서 본 모습으로 내부를 자세히 볼 수 있고 거실만큼 주방도 크게 잘 나온 편입니다. 거실과 주방폭은 7.5m로 공간 넓고 좌측 아트월은 에코타일로 집안 습도를 조절해주는 기능성 타일입니다. 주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주방입니다. 넓은 공간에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으로 있고 냉장고 자리도 깊게 만들어졌으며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까지 나란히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디귿자 구조의 주방으로 넓게 사용 가능하고 동선 편리하며 6인 식탁 크기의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으로 사용하기 좋고 식탁 위에 1구 전기레인지도 기본이라 즉석 요리나 샤브샤브 같은 음식하기도 편합니다. 바로 아래에도 수납장이 있어 수납 공간을 강화했고 콘센트가 있어 사용 안 할 땐 분리해 관리도 가능하고요. 반대편에도 의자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서 하부장이 있어 좋습니다. 거실 맞바람 구조 창문이 있어 환기가 수월하고 3구 매립형 하이라이트가 기본 옵션이며 위론 2구 와이드 후드도 기본입니다. 옆에 넓은 싱크볼이 있어 설거지가 편하고요. 주방에서 본 거실 모습으로 은은하게 인테리어도 잘 나왔습니다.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어 동선이 편리하고 약간 꺾여 있는 게 아쉽지만 선반을 만들어 사용하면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보일러는 린나이 1등급, 난방 열효율 91.2% 높고요. 중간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디귿자 구조에 수납도 많고 넓어 사용 편리한 주방입니다. 좌측 작은 방, 우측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입니다. 사이즈 3.3m, 3.1m로 크게 잘 나왔습니다. 1억대 중간방이 양면 모두 3m 이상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작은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작은 방입니다. 사이즈 2.9m, 2.8m로 역시 사용하기 좋은 크기가 만들어졌고요. 4인 가족도 모두 방 사용하기 좋은 크기입니다. 공용욕실로 이동해 볼게요. 좌측 안방, 우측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입니다. 사이즈 2.3m, 1.3m에 화이트로 깔끔하고 샤워 공간과 외부창까지 만들어졌으며 환기장치도 설치되었습니다. 욕실 창까지 로이 유리를 사용했고 욕실에 빌트인 휴대폰 거치대도 있는 센스가 돋보이네요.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안방입니다. 상당히 넓은 공간에 드레스룸 공간 별도면서 시스템장도 기본 옵션입니다. 드레스룸 뺀 공간만 3.6m, 3.4m로 안방을 넓게 사용할 수 있고 드레스룸 공간도 1.9m, 1.5m에 양쪽으로 시스템장이 있어 수납이 많이 되고 가운데 장도 있으며 창문도 크게 있어 환기가 수월합니다. 콘센트도 있어 전기 사용이 편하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사이즈 2.2m, 1m로 간단한 샤워가 가능하고 이곳도 푸시형 휴대폰 거치대가 있으며 반대편에 외부창도 있어 관리 편하고 환기장치도 설치되었습니다. 주변에 빌라촌이 깔끔하게 만들어져 생활하기 좋고 도보거리에 경안천이 흐르고 자전거 및 산책로가 있어 운동하기 좋고 놀이터도 있어 어린 자녀가 있어도 좋지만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도보거리에 워터파크급 물놀이 시설과 공공도서관도 공사 예정으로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키우기도 좋은 환경입니다.
분양가 1억 8,900만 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에 큰 집이면서 위치 좋고 단열에도 신경을 많이 쓴 가성비 현장으로 이번 정부 대책으로 인해 대출이 거절되어 현재 잔여세대 딱 2세대만 남아있어 위치 대비 정말 착한 가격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주변에 편의시설도 많고 광역버스 라인으로 버스 한 번에 서울 진입이 가능하며 경기 광주역과도 가까워 대중교통도 좋고 역세권 개발로 쇼핑몰까지 들어오면 생활하기 더 좋아져 앞으로 호재도 있어 조건이 정말 좋은 곳이라 꼭 직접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요약 정보도 올려드릴게요.